그녀의 이름은 청죽. 첩자로 활동하며 노건군이라는 이름으로 더 알려진 그녀는 가장 믿고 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게 됩니다.
本王唯一的家人。
오히려 청죽의 목숨을 구한 것은 그녀가 적이라 생각했던 바로 이 남자 장소매. 이 남자는 이 나라의 최고 수사기관인 부급사를 총괄하는 장소매라는 자인데,
那个绿原君百变千面，他到底是何人？
그는 태자의 첩자로 의심되는 노건군을 잡기 위해 한 남자를 신문하는 중입니다. 좀처럼 입을 열지 않는 이자에게 장소매는
在你脑袋上开个洞，令人醍醐灌顶。
장소매의 이 말에 이 남자는 벌벌 떨며 한 찻집에 가보라고 하여 그는 부하를 끌고 그곳에 갔는데 한 여자가 그곳에서 환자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녀는 빨리 진료를 보고자 행패를 부리며 새치기를 한 그 남자를 농락했는데
你敢戏弄老子！
화가 난 그는 찻주전자를 들더니 뜨거운 물을 그녀에게 끼얹으려고 뿌렸는데 바로 그때 이를 지켜보던 장소매가 우산을 펼쳐서 이를 막아주었습니다. 폐차를 보고 그가 부급사 사람인 것을 안 그녀는
才真是深藏不露。
그 말을 들은 장소매는 부하를 2층으로 올려보냈고 그녀는 그 틈에 살짝 빠져나갑니다. 태자부로 찾아간 그녀에게 태자가 다음 지령을 내립니다.
明日张家夜宴，
다음날 태자의 말대로 장소매의 집에서는 연회가 열렸고 청죽은 가면을 쓴 무희로 연회에 참가합니다. 그녀가 왠지 낯이 익다고 생각했던 장소매는 그녀를 따라갑니다.
看似是姑娘的。
그녀가 노건군이 맞는지 확인하려고 가면을 벗기는 순간 그녀는 독가루를 뿌렸지만 장소매는 부채로 이를 막아냈고 그녀는 결국 붙잡히게 됩니다.
终于见面了。
그녀를 신문하려던 그는 급한 전갈을 받고는 황궁으로 달려갑니다.
阿姐，你没事吧？
장소매의 누이는 황제의 총애를 받는 귀비인데 누군가 그녀와 뱃속에 있는 황자를 노리고 그녀를 물에 빠뜨렸던 것입니다.
你放心，都除掉。
얼마 후 부급사의 문이 벌컥 열리더니
此女谋害贵妃落水，带出去。
장소매는 청죽의 말은 듣지도 않고 그녀의 옷을 찢더니
发现此片衣料，带走。
누명을 쓰고 목이 달아날 뻔했던 그녀는 용케 부급사를 탈출했는데 그녀가 도망치는 소리를 듣는 장소매의 입가에는 옅은 미소가 지어집니다. 청죽은 일단 무희복장을 가리고 태자부로 향하는데 그녀의 뒤를 장소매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그녀가 태자에게 상황을 보고 중인데 장소매가 부하들을 이끌고 들어옵니다.
今日贵妃娘娘落水，没想到她一路逃，臣本意是来救殿下的，与您如此亲昵。
장소매는 누이인 귀비를 해치려 했던 것이 태자인 것을 알고 노건군과 태자를 동시에 일망타진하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가만히 있다가 꼼짝없이 당할 처지인 태자는
唯一的家人。
청죽은 피를 흘리며 쓰러졌고 태자는
说一定要杀了张贵妃，还敢行刺贵妃。
자신과 청죽이 관계없음을 보여주기 위해 그녀를 찔렀던 것인데요.
本王替你好好教训教训他。
태자는 쓰러져 있는 청죽의 명을 끊어놓으려고 칼을 들었는데 장소매가 맨손으로 칼을 잡더니
但缉拿犯人予以审问判决。
그렇게 말한 장소매는 청죽을 데리고 태자부를 나갑니다. 장소매의 품에 안긴 채 의식이 점점 흐려져가는 청죽에게 태자 이엽에게 충성을 바쳐 첩자 활동을 했던 나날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갔고 그녀는 배신감을 넘어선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这是地府吗？
你未免将自己的罪责看得太轻。
청죽은 자기는 이미 태자에게 버려졌기에 이용 가치가 없으니 죽이든 살리든 알아서 하라고 했지만 장소매는
如果你没地方去的话，流浪猫狗我都随手一喂，就当多喂一只罢了。
어쨌든 그녀는 이곳에서 지내게 되었는데 이곳 사람들은 부급사 일로 너무 바빠서 매일 같은 밥만 먹습니다.
还是吃这个呀？
吃饱又长。
남자만 득실득실한 데다가 다들 범인을 잡느라 바빠서 부엌에는 거미줄만 쳐져 있습니다.
你俩能不能帮我个忙？
그날 저녁 늘 먹던 식사 배달을 기다리던 장소매 앞에 진수성찬이 펼쳐집니다.
也算是我报答您的恩情吧。
더 이상 첩자가 아닌 그녀는 그곳에서 식사도 하고 빨래도 하고 장소매의 시중도 들면서 지냅니다.
谁让你动我的东西了？
중요한 물건인지 장소매는 정색을 했고 마음이 상한 그녀는
对不起，青竹从未想过，我只是想报答您的恩情而已。
이 말을 마치고 청죽은 나가버렸고 뒤늦게 그녀에게 미안해진 그는 그녀를 찾지만 그녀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자책하며 돌아와 문을 여는데 등을 밝히고 있는 그녀가 보이자 안도하는 장소매. 장소매는 미안하다고 말은 못하고 한참을 그녀를 따라다니더니 겨우 입을 엽니다.
起初我只是顺手留下你，你要走还是留？但是这些日子，
이제는 떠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만 감정 표현이 서투른 장소매는
庭外脏了，去打扫一下。
明明早上才刚扫过。
그녀가 정원을 쓸고 있는 모습을 장소매는 지켜보는데요. 그러다 눈이 마주친 두 사람은 말없이 서로를 그저 바라봅니다.
谁高兴关你的事。
장소매에게 마음이 상해서 거리로 나갔던 그녀는 극심한 고통으로 거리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녀가 눈을 뜬 곳은 태자부였는데요. 그녀를 헌신짝처럼 버렸던 태자는 왜 그녀를 다시 데려온 것일까요? 그녀가 태자를 원망하자 태자는 자신의 몸에 칼을 꽂으면서 사과를 하더니
下珠现世为明君之长，本王若得到千夏珠，一定会认我这个皇子，
태자 이엽은 장소매가 가지고 있는 천하주를 가져다 달라고 하며
便治好你的病，放你自由。
그녀는 중독 증상으로 주기적으로 태자가 주는 해독약을 먹어야만 했었는데 자신의 병을 고쳐주고 이번을 마지막으로 그녀를 놓아준다는 말에
我最后帮你一次，
그렇게 해서 그녀는 다시 장소매의 곁으로 돌아온 것인데 은근히 잘해주는 그가 점점 신경 쓰이는 청죽.
还对别人那么好，白白让人误会。
그날 밤 장소매는 약속이 있었는데 그 틈을 타서 그녀는 천하주를 찾고자 합니다.
莫非千霞珠？
그때 장소매는 황제를 보필하는 태감과 만나고 있었습니다. 장소매는 전쟁에서 연전연승하여 기세등등한 안장군의 장녀와 정혼을 한 사이였는데 그의 힘이 세질 것을 두려워한 태자는 태감을 통해 혼인을 막으려고 합니다. 자꾸 태감이 그를 잡아두려는 것 같아 장소매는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눈앞이 흔들리며 정신이 혼미하고 그의 주변으로 기녀들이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可要及时行乐呀！张统领笑纳。
태감은 춘약을 탄 미혼양을 피웠던 것인데 그의 목적은 장소매가 기녀들과 관계를 가지게 하고 이를 안장군이 알게 하여 혼인이 깨지게 만들기 위함이었습니다.
好意您为何不笑纳呀？
장소매는 끓어오르는 욕정을 참으며 돌아가려 했으나 태감은 그를 계속 쫓아옵니다.
正好解那婚约之困。
장소매가 안 보이자 태감은 약탕으로 들어갔는데
也想下来玩呀？怼加钱。
청죽에게 호통을 친 태감은 장소매를 찾아 다른 곳으로 갔는데 장소매는 바로 청죽의 뒤에 있었습니다.
你别着急出去。
别乱动。
참을인자를 새기던 장소매는 그를 못 가게 하는 그녀를 끌어안더니
不是说了吗？别乱动。
그리고는 장소매는 청죽에게 입을 맞추기 시작합니다. 다음날 일어난 장소매는 어젯밤 일에 대해 청죽에게 사과를 하는데요.
我做了这样荒唐的事，我会负责的。
저승사자처럼 무서운 줄만 알았던 이 남자의 이런 면모를 귀엽게 여긴 청죽은
蜘蛛在握的样子，居然如此羞涩。
두 사람이 실랑이를 하던 중 청죽의 어깨에 상처가 드러납니다. 그는 그녀의 어깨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고 그녀는
还没看够啊！
다음날 부급사에서 범인을 검거하기 위한 회의가 한참인데 장소매와 함께 부부 행세를 할 여인이 한 명 필요합니다. 장소매의 부하를 여장시킬까도 했지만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았고 보다 못한 청죽이 나섭니다.
郎君，
청죽은 장소매와 함께 작전에 투입되었는데 그녀가 걱정되었던 장소매는 피리를 건네주며
便长鸣笛声，只要你吹响哨笛，我就会来。
범인의 표식은 빨간 부채였고 장소매는 범인을 따라가는데 또 다른 빨간 부채를 든 남자가 나타났고
说不定他才是目标。
그녀는 혼자서 그를 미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짐작대로 그자가 바로 범인이었는데 그들 무리에게 오히려 쫓기는 신세가 된 청죽.
你抓到他，追！
날고 긴다는 노건군이었지만 과거의 기억 때문에 어둠만은 두려워했던 그녀는 주저앉아버렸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피리를 불어봅니다.
他随口一说，怎么可能说来？
하지만 저 멀리서 어둠을 헤치고 정말 장소매가 달려왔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떨며 주저앉아 있던 그녀를 와락 껴안았습니다. 이미 밤이 늦었기에 두 사람은 일단 빈집에 들어가 하루를 묵기로 하는데요.
你居然很守约，果然我吹响它，你就真的到了。
그러면서 그녀는 아주 오래전에도 피리를 주고 만나자고 약속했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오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장소매는 어둠을 무서워하는 그녀를 곁에서 지켰고
别怕，我在。
그녀는 장소매의 곁에서 아주 오랜만에 새근새근 곤히 잠이 듭니다. 다음날 그녀는 장소매에게 정혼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公子应该早些告诉我，我也好做好迎接他的准备。
한참 동안 그를 원망한 그녀는 토라져서 그에게서 떨어져서는
我再也不会动情，竟也会像小女子一般。
그녀의 타는 속도 모르는지 두 사람을 이어준다는 인연의 실을 파는 아주머니는 그녀에게 실을 사서 정인에게 선물하라고 합니다.
拿着吧，我真不用。
아주머니와 실랑이를 하던 중 실뭉치가 굴러가 버려 청죽은 실뭉치를 따라가는데 어느 순간 실이 팽팽해지더니 눈앞에 나타난 장소매.
我就会立刻放弃一切。
没有任何背负，正大光明的。
두 사람은 인연실을 사이에 두고 서로에게 다가가지 못한 채 말없이 서로를 바라만 보았습니다. 다음날 갑자기 내린 비에 장소매가 쓴 글이 젖자 청죽은 종이를 말리고 있고 장소매가 들어옵니다. 둘은 종이를 사이에 두고 서로를 바라보는데 한 번이라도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싶었던 그녀는
我也能拥有私心的话，就是现在吧。
이번엔 종이 건너편에서 그녀를 바라보기만 하던 장소매가 청죽을 향해 다가와 입을 맞추고 그녀를 끌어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는 정말 모든 걸 버리고 함께 하려고 했는데 청죽이 장소매와 가까워지는 것을 질투하는 태자 이엽은 자기 멋대로 날짜를 정해 장소매와 정혼자 안장군의 장녀와의 약혼식 초대장을 보내버렸습니다.
你广发请柬，请柬是以你的名义发的。
돌아가 보니 장소매의 정혼자가 와 있고 장소매는 그녀에게 화가 단단히 나 있습니다.
请帖是你发的，
서로의 마음을 확인했다고 생각했던 장소매는 그녀에게 너무 실망해서
以后就不要出现在我的视线里了。
며칠 후 부급사의 수장 장소매와 안장군의 장녀가 약혼을 올리는 날이 되었습니다. 안장군의 장녀는 기세등등하게 장소매와 약혼 장소로 들어오는데 그 모습을 마음이 아파 차마 볼 수 없는 청죽은 밖으로 나왔습니다.
可为何心里……
그녀는 장소매가 준 피리를 불며 그와 함께 보냈던 꿈결 같은 시간들을 떠올렸는데요. 눈물을 글썽이는 그녀의 앞에 어느새 장소매가 서 있습니다.
公子怎么来了？
我不是说过吗？我都会来找你。
약혼식은 곧 시작될 예정인데 오늘이 지나면 청죽을 볼 수 없을 것 같아 장소매는 발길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头儿，该行礼了。
발걸음을 옮기던 장소매는 갑자기 울먹이고 있는 청죽을 껴안아 버렸는데요. 그는 약혼식을 기다리고 있는 정혼자와 사람들을 뒤로하고 청죽의 손을 잡은 채 어디론가 가버립니다.
是怎么知道这里的？
그곳은 오래전에 그녀가 살던 곳 근처의 매화나무였는데요.
一个人答应我，他会回来找我。
한참을 이야기하던 그녀는 예전에 자신을 만나러 오겠다고 약속했던 사람이 다름 아닌 장소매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모가 죄를 뒤집어 쓰고 처형당한 후 장소매는 복수를 하러 가는 길에 그녀와 조우했었는데요. 그녀는 상처투성이의 장소매를 치료해 주었고 그의 복수를 만류합니다.
你要去哪儿啊？
与你无关。
你等一下。
자신 때문에 어깨에 상처가 난 그녀를 보며 장소매는 복수하겠다는 마음을 고쳐먹었고
小雪那日，
그녀에게 피리를 주며 자신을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몇 주 늦게 도착했고 나무 아래는 그녀는 없고 피리만 남아있었던 것입니다.
遭遇劫匪后被李业所救。
어디론가 끌려가던 그녀를 태자 이엽이 구해주었고 그때부터 그녀는 노건군이 되어 첩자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이제 세상에 얽매이지 않기로 한 두 사람은 내일이 없는 것처럼 서로만을 바라보며 그날을 함께합니다.
等阿姐诞下灵儿，我们就离开这里。
하지만 황제가 정해준 약혼을 마다한 것이었기에 다음날 그는 황제에게 불려가고 그녀 또한 장소매의 누이 귀비에게 불려갑니다.
你若不喜欢，朕也不勉强你。
곰곰이 생각해보니 장소매와 안장군의 장녀가 혼인을 하면 세력이 너무 커질까 불안했던 황제는 혼인이 취소된 것이 차라리 잘된 일이라 생각하여 더 이상 그를 나무라지 않았습니다. 한편 귀비에게 불려갔던 청죽은 그녀에게서 나무 상자를 하나 받아옵니다.
他几代相传，就说明同意有我。
나무 상자 안에는 장씨 집안에 내려오는 옥팔찌가 들어있었고 장소매는 팔찌를 그녀의 손에 끼워준 뒤
你可愿嫁我为妻，生死相随？
한편 그때 태자는 황제에게 대판 깨지고 있었는데요.
但凡朕多一个儿子，
태자부로 돌아온 태자 이엽은 부하를 시켜 빨리 천하주를 찾아오라고 했고 그의 부하는 청죽을 찾아가서
即刻取得千霞珠，我便杀了张小妹。
이제 순탄할 줄만 알았는데 두 사람의 앞에는 아직도 방해물이 남아있나 봅니다.
青竹姑娘与太子殿下仍有交集。
그녀가 아직도 태자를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장소매는 그녀가 진실을 이야기하길 바라며 이야기를 꺼냅니다.
说出来，我帮你。
一些小事而已。
그녀는 그날 밤 위장을 하고 천하주를 가지러 갔다가 장소매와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녀가 청죽인 것을 알고 있는 장소매는 그냥 그녀가 천하주를 가져가게 내버려 두는데요.
想要的千霞珠，
从今往后，大宣的唯一继承人。
청죽은 천하주를 태자부에 가져갔는데 그에게 조건을 제시합니다.
不再使用绿原郡的代号，想远离纷争。
그녀가 제시한 다른 조건은 태자가 장소매를 건드리지 않는 것이었는데요.
他究竟给了你什么？要这么为他？
장소매에 대한 질투심에 태자는 두 사람이 만났던 옛 이야기를 꺼냅니다. 오래전 태자는 황제에게 맞아 얼굴에 상처가 난 채로 궁 밖으로 뛰쳐나왔는데 거기서 눈처럼 하얀 미소의 청죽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두 사람의 만남이 있은 후 청죽의 양부모는 그녀를 돈을 받고 팔아버렸는데 태자는 자신의 왼손을 다쳐가면서까지 그녀를 구해주었습니다.
赶走了那些匪徒，跟本王走吧。
그렇게 시작되었던 두 사람의 인연 혹은 악연은 오늘 밤 끝나는 것일까요?
抵债的时候，是本王为你挽的发。
태자는 마지막으로 그녀의 머리를 빗겨주었고 청죽은 태자가 조건을 들어주면 천하주를 꼭 나중에 바치겠다고 약속합니다. 천하주를 잃어버린 장소매는 황제에게 죄를 청하러 가던 참이었는데 부하가 천하주가 돌아왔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장소매는 밖으로 나가보니 그녀도 돌아와 있습니다.
城东有一家上好的活鱼，
장소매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안았고 그녀는
这再也不用去城东了。
며칠 후 장소매의 누이 귀비가 황자를 낳아 두 사람은 그녀에게 갑니다.
小皇子生得可真好看。
陛下驾到！
황제는 귀비에게 축하의 말을 전하고 황자를 보려 하는데 아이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我的皇儿呢？
황자가 사라져 경황이 없는 가운데 어디선가 양 한 마리가 어슬렁거리며 들어옵니다. 물론 황자의 유괴도 양의 등장도 태자가 꾸민 짓인데요.
你可知父皇为何怕羊？皇亲手斩杀先帝毒。
황제는 황위를 차지하기 위해 양띠인 자신의 아버지를 죽였는데 그 이후 그는 양에 대한 극심한 공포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태어났다는 아이가 사라지고 대신에 양이 나타나자 혼비백산한 황제는 선왕의 혼령이 나타났다고 생각합니다.
你个妖妇！巫蛊之术，祸乱宫闱。
황제는 요사스런 주술을 부렸다며 귀비를 폐비시키려고 하는데 최악의 사태를 막기 위해 장소매가 나섭니다.
此事乃臣一人所为。
황제는 자신을 능멸했다며 장소매를 투옥하라 하여 그는 끌려갑니다. 홀로 남은 귀비는 동생의 목숨을 지켜주고자 태어나자마자 저승에 갔을 아이를 생각하며 목을 맵니다. 비보를 듣고 달려온 장소매는 이미 싸늘히 식어버린 누나의 주검 앞에 망연자실해 있는데 청죽이 따라 들어왔고 왜인지 그녀의 뒤로 양이 지나갑니다. 혹시나 해서 장소매는 그녀의 머리를 만져본 후 냄새를 맡아보았는데
是灵阳发情的药，原来是你。
태자는 마지막으로 머리를 빗겨준다고 하여 그녀의 머리에 양 발정제를 미리 발라두었던 것입니다. 청죽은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려 했지만 장소매는 그녀의 얘기를 듣지 않고 누이의 주검을 들고 황궁을 나갑니다.
除其北一司统领之职。
누나의 자결로 장소매는 목숨을 건졌으나 부급사 통령에서 파직되어 집에 틀어박혀 있습니다. 청죽은 식음을 전폐하는 그에게 음식을 가져갔으나 장소매는
还想从我这得到什么？
그는 그녀에게 천하주를 던져주고는
就当是放过我了。
청죽은 또 중독 증세 때문에 의식을 잃었는데 눈을 떠보니 다시 태자부 안입니다.
混蛋！
하지만 그녀는 도망가지 못했고 쓰러져 버리는데요.
这么多药是骗我的。
태자는 청죽을 부리기 위해 그녀를 일부러 중독시켰고 약을 정기적으로 주며 그녀를 위하는 척 했던 것인데요.
为了你，各种办法得到药。
그녀는 일전에 보여만 주었던 천하주를 태자에게 바치며
主殿下，
천하주를 얻게 되어 위풍당당하게 황제를 만나러 가는 태자는 석고대죄 중인 장소매에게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最穷乱狱之中，
처음 만난 청죽에게 매료되어 그녀를 가지고 싶었던 태자는
本王便出100两，弃他之不顾。
그 후 도적을 시켜 그녀를 납치하게 한 태자는 그녀를 거짓으로 구해주었고
跟本王走吧，我们就是家人了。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장소매는 청죽이 자신 때문에 태자에게 종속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这是因为我许下的约定。
그가 그녀와의 약속에 늦었기에 청죽은 황제에게 맞고 궁을 뛰쳐나온 태자를 만났던 것이니까요.
若我没有失约，他就不会遇见李嫣。
태자는 황제를 아련하며 천하주를 바친다고 하는데요.
真龙出世的千霞珠现世，献给父皇。
웬일인지 천하주라는 말에도 심드렁한 황제는 누군가를 불러내는데요. 그것은 바로 청죽이었습니다.
他还在民女身上，这是民女的头发，可用它引阳一试。
태자는 변명을 해보지만 극대노한 황제는
不是你可以染指的，罪当重罚。
결국 태자는 연금 처분을 받아 평생을 절에서 불공을 드려야 하는 처지가 되었고 장소매는 다시 부급사의 통령으로 복권되었습니다. 어찌됐건 누나의 죽음의 원인을 제공한 것이 자신이기에 청죽은 떠나려 하지만
远比你欠我的多。
你真能就这样？
장소매는 부급사 통령의 자리를 내려놓고 그녀와 혼인을 올린 후 멀리 떠나자고 합니다.
公主，你看怎么样？
두 사람은 곧 혼례를 올리기로 하여 장소매는 청죽이 입을 혼례복을 하나하나 직접 고르고 있습니다.
要用黄翡翠。
청죽은 자신이 직접 그의 혼례복을 만들어준다며 치수를 재는데 그녀의 입가에는 미소가 떠날 줄 모릅니다. 두 사람은 하객 선물을 사러 저작거리에 나가려는데 문이 열리며 태자 이엽, 아니 황제가 들어옵니다.
要带朕的女人去哪儿啊？
평생을 절에 갇혀 지내야 할 처지가 된 태자는 최후의 발악으로 태감을 매수해 황제에게 접근했고 그를 죽이고 황위를 찬탈해 버린 것입니다. 청죽에 대한 집착인지 사랑인지 모를 이상한 소유욕을 가지고 있던 이엽은 그녀를 황비의 자리에 앉힙니다. 하지만 그녀는 혼례복을 태워버리고
都不可能会是你的
다음날 정처 없이 황궁을 떠돌던 청죽 앞에 인연실이 나타납니다. 그녀는 누가 볼세라 황급히 실을 감아 나가는데 그 끝에 이번에도 장소매가 있었습니다.
从此处跨过城墙，有一处宫门暗道。
청죽을 구하고자 황궁에 잠입한 장소매는 그녀를 데리고 성벽을 올랐습니다.
去哪儿啊？
이엽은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이 두 사람 앞에 나타났는데요.
既然喜欢他，给你一个机会。
이엽은 두 사람이 건너편 성벽의 노란 깃발까지 서로를 보지 않은 채로 동시에 도착하면 둘을 놓아준다고 합니다. 서로를 등지고 출발한 두 사람은 한 걸음 한 걸음 지난 날을 회상하며 걸어갑니다.
流浪猫狗都随手一，就当多喂一只吧。
운명의 모든 것을 맡긴 두 사람은 눈을 감은 채 과거를 회상하며 한 걸음씩 나아갑니다.
时光，生死相随。
두 사람의 추억의 길이가 같아서 그랬는지는 몰라도 정말 두 사람은 동시에 깃발에 도착했는데요. 설마 설마 했는데 두 사람이 정말 동시에 도착하려 하자 이엽은 약조를 어기고 장소매에게 활을 쏩니다. 실성한 듯 외쳐대는 황제를 뒤로하고 두 사람은 성벽 위를 달려갑니다. 이곳은 바로 두 사람이 예전부터 함께 살기로 했던 금릉산입니다.
我们以后就留在这儿吧。
금릉산에 자리를 잡은 후 장소매는 서당을 열었고 청죽은 작은 의원을 열었습니다.
你怎么会在这儿啊？
장소매는 서당 아이들을 자습시켜 놓고 그녀가 오는 길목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快回去吧，阿姐快到了。
누나는 한참 전에 목을 매 자결했는데 이게 무슨 말일까요?
金主，小梅，
멀리서 두 사람을 부르는 귀비의 목소리를 들은 그녀는 그제서야 이것이 그녀의 환상임을 깨달았고 혼수 상태에서 깨어납니다.
就在那棵梅花树下，他一定会去找你的。
그녀를 먼저 빠져나오게 하고 장소매는 다시 황궁으로 돌아갔다고 하여 청죽은 황궁을 나가 약속 장소에 갔지만 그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张小梅，你在吗？张小梅，张小梅，
이엽에게 더 이상 해독약을 받을 수 없는 청죽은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았기에
我已经没几日可等了，我见最后一面吧。
그녀는 두 사람이 살기로 한 금릉산에 홀로 갔는데 그토록 그리워하던 장소매의 서신이 도착합니다.
我收到他寄来的书信和寻江密件，
황제 이엽은 죽었기에 더 이상 두 사람은 도망칠 필요가 없었지만 불안한 국경 상황 때문에 장소매는 장군이 되어 순강이라는 지역의 전장에 나갔다고 합니다. 그녀는 금릉산에 작은 의원을 차리고 장소매를 기다리는데 신기하게도 독이 발작하지 않아 죽지 않았지만 3년이 지나도록 장소매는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也有一段日子没寄信来。
快要忘了我吧。
어느 날 진료를 보던 중 장소매가 있다는 순강 지역의 사람이 환자로 오게 되었는데 청죽은 그의 말을 듣고 장소매가 매달 보내준 순강 과일 절임이 해독약의 맛과 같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他怎么会有解药？
청죽은 장소매의 부하를 다그쳤지만 그는 입을 꾹 다물었는데 그녀가 장소매를 찾아간다고 하자
头儿3年前就不在了。
3년 전에 장소매는 황궁에서 도망치다가 그녀가 이엽의 독에 중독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는 부하에게
崔生，你替我做几件重要的事。
다시 황궁으로 돌아간 장소매는 완전히 실성해버린 이엽을 죽이고는
干是君。
그는 해독약의 제조법을 찾아내어 부하에게 전달했지만 황제 시해죄로 참형을 당하고 말았던 것인데요. 장소매가 죽기 전 부하에게 부탁한 일은 그의 필체를 따라서 매달 편지를 쓸 것과 해독약 제조법에 따라 과일 절임을 만들어서 전해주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알게 된 그녀는 두 사람이 처음 만났던 매화나무를 바라보고 있는데
总算见着您了，又遇上朝廷动荡。3年前，你夫君说。
3년 전에 장소매가 직접 골라서 주문했던 혼례복이 그제서야 그녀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청죽은 장소매가 골라준 혼례복과 장신구를 해보는데요.
事都有了，我再也没有你了。
그날부터 그녀는 이유 없이 아프기 시작했고 점점 생명의 불씨가 꺼져만 갑니다. 장소매의 부하가 대필한 편지를 꼭 안고 있는 청죽의 희미해져가는 의식 속에 돌연 장소매가 보이는데요.
言而无信。
매화나무를 떠나려던 청죽은 흐느끼고 있는 태자 이엽을 보고 말을 걸려고 하는데 바로 그때 장소매가 나타납니다.
你来了。
约好的吗？
이엽과 엮이지 않고 오롯이 두 사람만 함께하는 이 삶은 그녀의 환상일까요? 환생일까요? 어딘지 모르게 청초하고 아련한 느낌의 두 남녀 주연 배우의 예고편에 이끌려 무작정 시작했던 드라마 한지절부단 불멸의 약속입니다. 장소매 역을 연기한 배우 이비의 작품들을 하나씩 보고 있었는데 그의 드라마를 볼 때 느꼈던 점은 남주의 비주얼이 넘사벽 비주얼이다 보니 매번 남주만 보인다 였는데 이번 드라마 한지절부단은 비슷한 느낌의 여자 주인공도 너무 예쁘고 분위기도 좋아서 보는 내내 눈이 즐거웠던 드라마였습니다. 영상미도 아름다웠던 드라마였고요. 주청죽을 연기한 배우는 주열암이라는 배우더라고요. 중드 여러 편 봤는데 한지절부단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된 배우였어요. 대규모 제작 드라마에서는 비중 있는 조연으로 출연하고 숏폼 드라마나 소규모 드라마에는 주연으로 출연하는 배우더라고요. 그녀가 출연한 드라마 필모를 하나씩 깨고 싶을 만큼 한지절부단에서 그녀의 모습은 아름다웠습니다. 장소매 역을 연기한 배우 이비는 수타이병이라는 작품을 통해 처음 만나본 이후 그의 필모를 하나씩 클리어하고 있는데요. 재미있게 보고 함께 보고 싶어서 리뷰 영상으로 만들기도 했던 두 편의 작품 수타이병 그리고 경경삼사입니다. 다행히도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재미있게 봐주시는 것 같아 기뻤어요.
왜 좋은 거 같이 하면 더 좋잖아요. 수타입병은 왓챠웨이브 티빙에 다 업로드되어 있어서 편하게 시청하실 수 있으니 이비라는 배우에게 눈길이 가신다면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열한 배우가 출연한 다른 작품으로는 니저가적 나장하면이라는 가벼운 캠퍼스 로맨스 작품이 있는데 청초한 느낌의 주열한 배우가 이 작품에서는 통통 튀는 귀여운 대학생으로 나오는데 마치 다른 배우같이 느껴져서 좋았어요. 이 작품은 현재는 국내 OTT 플랫폼에서는 시청이 불가하고 위티비라는 중국 현지 플랫폼에서만 시청하실 수 있어요. 곧 리뷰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신 리뷰 영상 속 드라마 한지절부다는 왓챠웨이브 티빙에 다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리뷰 영상만으로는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편당 35분 남짓 딱 7화로 구성된 드라마이니 정주행도 완전 가능하실 거예요.